천구백십 년대 해외 독립운동기지 볼게요. 첫 번째로 서간도 삼원보 볼게요. 이 서간도의 특징은 뭐였죠? 한반도에서 가장 가깝고 그래서 조선인이 가장 많이 산다. 이 특징을 가지고 연결을 하려고 해요. 일단 삼원보가 서간도에 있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특징을 이렇게 할게요. 삼원보. 삼이 숫자 세 개예요. 삼. 그래서 이 세 개가 뭐냐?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한반도와 접하고 있는 해외 독립운동 지역이에요. 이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이 삼, 세 개 중에서 원은 삼, 원의 원은 number one이에요. Number one인 곳은 바로 서간도죠. 왜? 가장 많은 조선인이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삼원보, 삼, 세 개 한반도를 접하고 있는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이 세 개 중에서 one, number one은 서간도다. 왜? 특징이 서간도는 가장 많은 조선인이 사는 지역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 북간도에는 용정촌이 있습니다. 그래서 헷갈리기 때문에 뭐 북간도 용정촌, 서간도 삼원보 붙여서 외우고, 혹시라도 헷갈리실까봐 제가 삼원보는 세 개 중에서 number one, 조선인이 가장 많이 사니까 삼원보는 서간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천구백십일 년 이회영, 이시영, 신민회 소속의 부자 형제들이죠. 이들이 남만주 삼원보에 토지를 매입하고 여기에 신한민촌을 건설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신한민촌이라는 마을을 건설하고 여기에 자치기구와 학교를 설립해서 독립군을 양성을 해요. 자, 이렇게 생각할게요. 신민회는 천구백 년대에 생긴 최대 규모의 항일단체예요. 왜 최대 규모냐? 이 신민회는 애국계몽 운동하는 사람들도 참여하고 무장투쟁하는 사람들도 참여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대 규모가 되겠죠. 그런데 이 신민회가 천구백십일 년에 백오인 사건으로 해산을 하죠. 그러면서 국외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때 어디로 가냐 고민을 했는데 신민회는 최대 규모라고 그랬죠. 규모가 너무 크니까 멀리 가긴 힘든 거야. 그래서 한반도에서 가장 가까운 서간도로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 신민회가 건설한 곳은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여러 지역 중에서 서간도로 갔다. 왜? 최대 규모 단체의 신민회는 규모가 워낙 커서 한반도에서 가장 가까운 서간도로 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비교해서 봐야 되는 게 신한민촌은 신민회가 건설한 마을이었어요. 당연히 서간도에 있고요. 근데 비슷한 느낌의 신한촌은 연해주에 있어요. 그래서 두 개 구별하셔야 돼요. 신한민촌은 서간도, 신한촌은 연해주에 있다. 그래서 신민회가 건설한 해외 독립운동기지는 서간도에 있다고 그랬죠. 이 신민회가 건설한 마을이 신한민촌이에요. 신한민촌에 보면은 신민회가 건설했다는 의미에서 신민이 있죠. 신한민촌. 그래서 신한민촌에서는 아, 이거 신민회가 건설한 마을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셔서 아, 신민회 연결하시면은 서간도 연결이 됩니다. 이회영 이분에 대해서 볼게요. 이 전 재산을 독립운동에 기부한 분이에요. 어마어마한 부자였는데 그때 기부한 돈이 현재 가치로 따지면 이조라는 설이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큰 돈을 독립운동에 기부를 한 분이에요. 근데 정말 가슴 아픈 게 이렇게 큰 돈을 기부했는데 그의 가족들은 뭐 먹을 걸 살 돈이 없어갖고 아사했다는 설이 있어요. 굶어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워낙 큰 돈을 기부한 덕에 독립운동 단체에서 더 나아가서 신한민촌이라는 마을 자체를 건설한 거예요. 보통은 해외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할 때 독립운동 단체나 무장, 군대 정도를 만들어요. 근데 이분은 워낙 많은 돈을 기부를 해서 신한민촌이라는 아예 마을 자체를 그냥 하나 새롭게 건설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큰 돈을 기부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회영이라는 분 이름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이회영, 이분의 별명이 이회요. 일 회가 아니고 이 회요. 이분은 돈을 기부할 때 일 회가 아니고 꼭 이 회요. 이 회씩 기부를 하더라. 그럼 돈을 얼마씩 내냐? 그 당시 삼 원이면 엄청 큰 돈이라고 우리 생각을 할게요. 그래서 삼 원이나 되는 돈을 한 번도 아니고 꼭 이 회씩 기부를 하더라. 그래서 별명이 이 회요. 이분은 이 회요. 이분은 한번 기부하면 무조건 이 회요. 이 회씩 기부해. 그래서 이회영에서 아, 이분은 기부를 해도 꼭 이 회씩 하더라. 이렇게 해서 아, 기부천사 이회영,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간도의 경학사라는 이 이회영 이분이 건설한 자치기구예요. 그래서 경학사는 최초의 자치기구로 신민회 인사인 이회영, 이시영 형제가 중심이 돼서 서간도 삼원보에 신안민촌이라는 마을을 건설을 하고, 땅을 사들여서 마을을 건설을 하고 거기다 자치기구인 경학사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 경학사는 애국계몽운동의 성격이 있습니다. 이름을 보면 경학, 바깔경에 배울 학이에요. 바깐다는 얘기는 경제활동에 종사한다는 얘기고 학은 배운다는 얘기예요. 원래 애국계몽운동이 실력 양성운동의 대표적인 게 산업, 생산과 교육이잖아요. 그래서 애국계몽운동의 성격이 있다. 이 경학사가 이름을 쭉 바꾸는데 처음엔 경학사였어요. 그랬다가 부민단이 됐다. 그 다음에 한족회가 돼요. 이 연결고리를 한번 스토리를 이해해보면 이렇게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서간도는 가장 많은 조선인이 거주를 하고 조선인은 모이면 농사 짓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농사를 열심히 짓다 보니까 단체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바깔경이 들어가는 경학사라고 자치기구 단체 이름을 지었어요. 근데 천구백십일 년 십이 년 이 연이은 흉년이 계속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박갈던 경학사는 이 대흉년이 일어나니까 안 되겠다, 해산을 해요. 흉년 때문에. 그리고 대신에 흉년 때문에 백성들이 엄청 힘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뭘로 바꾸냐? 부민단. 부가 도울 부예요. 민은 백성민, 백성을 돕는 단체다. 흉년 때문에 너무 백성들이 어려워지니까 경학사에서 아, 백성을 돕는 단체 해서 부민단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이 부민단이 다시 한족회가 됐다 그랬죠. 이렇게 부민단으로 바꿔서 백성을 막 돕다 보니까 이 서간도에 있는 한민족이 굉장히 커진 거예요. 그래서 한족회가 됩니다. 여기서 한은 클한, 한글의 한이 클한이잖아요. 크다. 어, 한 공부해. 뭐 이런 얘기할 때 한, 클한이잖아요. 그래서 한족은 큰 민족의 모임이 됐다. 왜? 부민단 덕분에. 부민단이 백성을 돕다 보니까 민족이 아주 큰 한족회가 됐다. 이렇게 스토리를 생각하셔서 바꿔는 단체 경학사가 흉년 때문에 백성을 돕기 위해서 부민단으로 바뀌고, 이 부민단이 열심히 백성을 돕다 보니까 굉장히 큰 민족의 모임 한족회가 됐다. 이 서간도 삼원보에는 신흥무관학교를 설립을 해서 무장투쟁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원래 신민회가 애국계몽운동과 이 무장투쟁 이 두 개를 병행한 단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서간도 삼원보에 이 무장투쟁 성격의 신흥무관학교도 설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신흥무관학교의 변천, 명칭의 변천을 보면 이렇게 돼요. 처음엔 신흥강습소였어요. 소. 그래서 아, 시작은 작게 소로 시작했다. 신흥강습소였다가 이게 학교가 돼요. 신흥학교. 그랬다가 야, 좀 제대로 명칭 제대로 짓자 해서 신흥무관학교. 이게 싸움, 이게 무장투쟁을 중심으로 한 거잖아요. 그래서 신흥무관학교라고 이렇게 이름을 바꿨고요. 아까 전에 자치단체 명칭이 어떻게 됐어요? 처음에 바꿔는 경학사가 부민단이 됐고 그 다음에 한족회가 됐다고 그랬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이 무장투쟁 단체 이름이 경학사 시절에는 신흥강습소였고 부민단일 땐 신흥학교로 바뀌고 한족회일 때는 신흥무관학교로 이렇게 개편되더라. 이렇게 알아놓으시고, 이 산하기관에 신흥무관학교 산하기관에 서로군정서군이 있고 여기에 사령관이 지청천이에요. 외워야겠죠? 일단 서로군정서는 외우기가 쉬워요. 왜? 서로군정서는 서간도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로군정서군은 아, 서간도에 위치해 있지. 북로군정서군은 북간도에 위치해 있어요. 참 고맙게도 이렇게 서서 북북 딱 맞춰줘서 이건 암기의 부담이 없습니다. 근데 이 서로군정서군의 사령관이 지청천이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스토리를 이렇게 생각할게요. 지청천은 지가 알지자예요. 청천은 하늘이죠. 하늘천이니까. 그래서 하늘 끝까지 다 아는 사람이에요. 뭘 다 아냐? 이 지청천은 일본 육사 출신이에요. 그래서 군대적인 군사 지식 이거 굉장히 빠삭한 사람이에요. 이 일본 육사 출신 이 사람이 어느 날 아, 나 독립운동에 투신해야겠다. 독립운동하기로 결심을 해요. 그러니까 독립운동 각 단체에서 지청천 데려가려고 서로서로 난리도 아니었겠죠. 군, 근대적인 군사지식 빠삭해. 하늘 끝까지 다 알고 있는 지청천이에요. 그러니까 독립군 부대에서 서로서로 데려가려고 하다 어디로 갔냐? 서로서로 데려가려다가 서로군정서로 갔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아, 지청천은 서로군정서군, 서로서로 데려가려다 서로군정서군의 사령관이 됐다. 서간도에 있는 단체 중에는 보약사라는 단체도 있어요. 그래서 보약은 지킬 보의 약속, 약속을 지키는 단체다. 뭐 이런 얘기고, 보약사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첫째는 아, 서간도에 있다. 둘째는 유생 중심으로 이루어진 단체다. 그래서 을미의병장 유인석, 예, 을미의병장인데 이분이 이 천구백십 년대까지 을미의병 때부터 계속 항일투쟁을 벌이면서 천구백십 년대에도 이렇게 독립운동을 하면서 이 보약사라는 단체를 만듭니다. 그래서 아, 서간도에 있다. 두 번째는 유생 중심으로 이루어진 단체다. 이렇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게요. 보약사는 보약, 먹는 보약이에요. 몸보신하는 보약. 보약이 필요한 독립군들의 모임이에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보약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체력이 딸린다는 얘기죠. 체력이 딸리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국외로 갈 때 가장 가까운 곳으로 갈 수밖에 없죠. 체력이 딸리니까. 그래서 한반도에서 가장 가까운 서간도로 갔다. 이래서 아, 보약사는 아, 보약 필요한 사람들이 만들었어. 아, 체력이 딸리니까 멀리 못 가고 한반도에서 가장 가까운 서간도에 안착했다. 그래서 보약사는 서간도에 있는 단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보약사는 유생들이 만든 단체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보약 누가 먹을 수 있을까요? 돈 있는 사람이 먹을 수 있죠. 그나마 독립운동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나마 좀 돈이 있는 사람은 유생이에요. 왜? 유생들은 그래도 양반 출신이라 좀 기존에 집안에 돈이 좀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셔서 보약사, 아, 보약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좀 형편이 좀 살만한 유생들이다. 이렇게 연결하셔서 아, 보약사는 유생들이 만든 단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유생 이 단체 장은 유인석만 아시면 돼요. 을미의병, 을미의병 때부터 의병 생활을 해서 이 보약사 만들 때 당시에는 나이가 칠십이에요. 정말 보약이 필요한 나이예요. 근데도 이렇게 굴하지 않고 끝까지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유인석 이분은 이 서간도에서만 활동을 한 게 아니고 이 십삼 도 의군이라고 연해주에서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연해주까지 가서 십삼 도 의군에도 관여하고 서간도에 와서 보약사에도 관여하고 그랬던 분이에요, 유인석. 그리고 이 보약사가 천구백십구 년에는 대한독립단으로 명칭이 바뀌고 이십 년대는 광복군 사령부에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보약사가 대한독립단이 됐다가 광복군 사령부에 흡수된다. 요거 알아야겠죠. 일단 보약사는 유생들이 만든 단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대한독립단, 이것도 중간에 한 글자씩 하면 대독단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독단, 클 대라고 생각하시면 큰 독단, 엄청나게 독단적이라는 얘기죠. 누가 연상돼요? 옹고집, 양반, 유생들 연상이 되죠. 그래서 대독단, 대한독립단은 아, 엄청나게 독단적인, 아, 유생이 아무래도 독립운동할 때 상대적으로 좀 독단적이었죠. 삼일운동할 때도 유생들은 그 모임에 참여하지 않아요. 그래서 엄청 독단적이다. 이 얘기에서 유생을 연상하셔서 아, 대한독립단도 유생이 만든 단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보약사 유생, 이 보약사가 유생이 만든 단체 대한독립단이 된다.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유생단체 대한독립단이 보니까 자기들 유생만으로는 항일투쟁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다른 연체랑 다른 단체랑 연합을 해야겠는데 어디랑 해야 되나 고민을 한 거예요. 근데 어디랑 할까? 유생은 아무래도 좀 양반 출신이고 지킬 게 많으니까 보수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파를 지향을 해요. 근데 우파의 최고봉이 누구예요? 임시정부죠. 좌파는 김원봉이었다면 우파는 김구 중심의 임시정부예요. 그래서 이 유생단체 대한독립단이 어디에 흡수되냐? 바로 임시정부 산하단체인 광복군 사령부에 흡수가 돼요. 그래서 스토리를 보약사, 유생들이 만든 단체 보약, 보약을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만든, 유생들이 만든 단체 보약사가 유생단체 엄청나게 대독단, 크게 독단적이었던 유생단체인 대독단이 되고, 이 대독단이 어디에랑 합칠까 하다가 아무래도 보수 쪽에 합치려고 하다 보니 임시정부 산하단체인 광복군 사령부에 합쳐지더라. 그래서 보통 명칭에 광복군이 있으면 거의 대부분이 임정단체예요. 광, 한국광복군 천구백사십 년에 임정이 만든 군대잖아요. 그것도 광복군이 있죠. 그리고 광복군 총영이라고 이십 년대에 있어요. 그것도 임정산하단체예요. 그래서 광복군이 있으면 아, 임정단체구나. 그리고 대한독립단, 유생중심의 대한독립단은 이 아무래도 우파를 지향하다 보니까 임시정부 산하단체인 광복군 사령부에 흡수가 됐다. 요 정도 연결해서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서간도에 있는 단체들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신한민촌이 있다고 그랬죠. 신민회가 건설한 마을이에요. 신한민촌이니까 신민회가 건설한 마을. 이회영이 엄청나게 많은 돈을 내서 독립운동 단체를 만든 게 아니고 아예 마을 자체를 건설해버리는 그 스케일, 엄청나게 많은 돈을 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신한민촌이라는 아예 신민회가 마을을 하나 건설을 했다. 그리고 이 독립운동 단체 명칭은 자치기구 경학사, 바꿔는 단체 있다가 이게 흉년 때문에 도저히 바꿔는 단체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흉년이 일어나서 야, 백성들 돕자 해서 부민단이 되고요. 백성들 돕다 보니까 그 민족이 굉장히 커졌어. 부민단 덕에. 그래서 한족회, 큰 민족 모임이 됐다. 한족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에 무장투쟁을 준비를 했죠. 그러면서 처음엔 소소하게 시작했어요. 신흥 강습소로 소소하게 신흥 시작했다가 신흥 부민단 때 신흥 학교가 되고 한족회 때 신흥 무관 학교가 되더라. 그리고 이 시금, 신흥 무관 학교의 군대로 서로군정서군이 있더라. 서로군정서군은 서가 있으니까 아, 서간도에 있는 단체, 이렇게 해서 신흥 무관학교랑 연결시키시면 되고, 이 서로군정서군의 사령관은 지청천이다. 지청천, 하늘 끝까지 아는 사람이에요. 하늘 끝까지 뭘 알아요? 근대적인 군사 지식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서로서로 데려가려고 하다 보니 서로군정서로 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유생단체 보약사가 있었죠. 보약이 필요한 사람, 이 사람들이 만든 단체예요. 국외 독립운동기지 갈 때 어디로 가요? 멀리 못 가죠. 체력이 딸리니까, 보약이 필요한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멀리 못 가고 한반도에서 가장 가까운 서간도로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유생단체라고 그랬어요. 보약사가. 그리고 대한독립단도 줄이면은 대독단. 아, 엄청나게 독단적이야. 그래서 유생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생단체 대독단은 아무래도 혼자는 싸우기가 힘드니까 연합을 했는데 어디에 흡수가 되냐? 바로 우파의 상징, 임시정부의 산하단체인 광복군 사령부에 흡수가 되더라. 자, 이회영 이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전재산을 독립운동에 바친 분이라고 그랬죠. 어떻게 바쳤다고 그랬어요? 이회영, 일 회도 아니고 꼭 바칠 때마다 삼 원이나 되는 큰 돈을 이 회요. 이분은 일 회가 아니고 이 회로 바치더라. 그래서 전재산을 엄청나게 바쳤다 그랬죠. 그래서 처음에는 국내에서 신민회를 조직을 해요. 신민회에 있다가 이게 신민회가 천구백십일 년에 망하고 이제 해산되고, 망하고는 잘못된 표현이고, 그래서 해산하고 천구백십일 년 이제 해외 독립운동 기지 건설하면서 이 신한민촌을 건설을 하고 경학사를 조직을 하고 거기에 신흥강습소를 설립을 하죠. 여기까지는 앞서 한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엔 북경에서 임정의 외교 노선에 반대하는 신채호 박용만과 국-, 북경 군사통일회를 결성을 합니다. 그래서 신채호와 행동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외교 가지고는 우리나라 독립 못한다. 무장투쟁을 해야 된다. 이걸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무장투쟁 노선을 겪고, 이 신채호도 무정부주의를 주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신채호와 함께 조선 무정부주의자 연맹을 조직을 합니다. 그래서 부자인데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보통 부자는 뭐예요?
돈이 많으니까 지킬 게 많죠. 지킬 게 맞다는 건 보수라는 얘기예요. 보수가 지킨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부자는 아무래도 보수고, 보수다 보니까 기존 체제를 옹호를 하는데, 하지만 이회영은 부자지만 자기 재산을 전부 다 기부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판을 갈아엎는 기존 체제를 부정을 하면서 무정부주의를 주장을 하더라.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